반갑습니다. 큰나무 아동부 여러분. 오늘은 순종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순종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순종의 왕, 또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아브라함이 왜 순종의 왕, 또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홀리키즈 친구들 안녕하세요. 갓스토리 엠씨 신구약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예요. 믿음의 조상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그가 왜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게 되었는지 위대한 믿음의 여정의 첫 시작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고 이어 약속을 주시죠. 너는 큰 민족이 되고 네 자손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고 그의 아내 사라는 육십오 세였습니다. 이미 두 사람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타락한 이 세상을 구원하기로 하신 하나님에게는 이런 상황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고 그의 자손 중에서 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자 미리 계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해 보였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즉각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이 과연 쉬운 결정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난다는 것은 자신과 가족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만난다는 말도 됩니다. 당시에는 같은 핏줄을 가진 사람들까지 모여 사는 씨족 사회였기 때문에 그 사회 안에 살아가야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죠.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여 길을 떠났지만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혼자 떠난 것도 아니고 가족들과 함께 길을 떠났을 텐데 갈 바를 알지 못했다니요. 함께 가는 가족들은 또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궁금해하는 가족들을 설득하는 일도 어려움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 때 그는 자신의 생존, 자신의 신분, 자신의 미래, 그리고 자신의 안전을 모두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는 믿음을 가졌기에 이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떠난 길은 안전하고 보장된 길이 아니라 불안정한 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힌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소망을 두고 결단하여 행했습니다. 일생일대의 결단 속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만을 믿고 앞으로 나아갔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만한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홀리키즈 여러분, 아브라함은 자신의 안목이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아브라함의 모습은 오늘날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엉뚱한 모험이며 기이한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늘나라에 자신의 영원한 소망을 두었기에 현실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로 응답했죠. 이런 아브라함의 삶을 성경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어린이인 홀리키즈 친구들도 오직 믿음으로 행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갓스토리 엠씨 신구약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았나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살아온 고향과 또 아버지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명령을 하셨어요. 그리고 약속하셨죠. 어떤 약속이었나요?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아브라함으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그 민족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어요. 그런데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 아직 자식도 없던 아브라함에게는 실현 불가능한 약속이었죠. 자식이 한 명도 없는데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니요. 황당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려면 지금껏 살아온 고향 하란과 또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했는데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 그곳을 떠난다는 것은 자신을 비롯한 가족의 안전을 포기하는 것과도 같은 아주 위험한 일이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뭐였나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가 가야 할 곳이 어디이고 또 어떤 곳인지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정리해보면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자신이 의지했던 것, 가족들을 지켜주었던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어디인지도 모르는 곳으로 가야 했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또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아버지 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것이 나에게 좋을지 나쁠지 계산하고 따르는 것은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하나 다 따져본 다음에 하는 순종을 진짜 순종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순종은 말씀을 의지하고 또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보여준 순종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순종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아브라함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뻐하셨어요. 아브라함을 모든 믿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순종의 왕이라고 불리는 거랍니다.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이 겪었던 것과 같은 비슷한 순종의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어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만 순종은 우리가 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을 믿고 어떤 분인지 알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는 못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믿고 결단하며 순종하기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씀을 따른다는 것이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도 하고 또 갈등을 일으키기도 할 수 있어요. 순종을 택하는 것이 어쩌면 손해보는 것 같은 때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럴 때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할 영역들은 아주 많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쓰는 언어 생활에서도 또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형제들과의 관계에서도 욕심내지 않고 양보하고 또 다투지 않고 용서하고 또 기도생활, 말씀생활 등등 아주 많죠. 이렇게 아주 작은 부분부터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복을 주실 거랍니다. 당장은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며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계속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큰나무 아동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순종에 대해 배웠습니다. 순종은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하는 것임을 나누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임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행동, 언어, 관계, 또 신앙생활 등 작은 부분부터 하나님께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